만약 당신의 아버지가 예비 며느리의 어머니와 사랑에 빠진다면 그 끔찍한 상상이 현실이 된 한 가족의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4살 김현우입니다. 2년간 사귄 여자친구와 드디어 양가 상견례를 갖게 되었습니다. 여자친구는 이쁘고 성격도 좋았습니다. 싸우는 일도 별로 없었고 서로 많이 아껴주었죠. 저희 부모님은 30년 넘게 결혼 생활을 해오신 평범한 부부세요. 아버지는 60대 초반의 피부과 의사시고 어머니는 50대 후반으로 전업주부세요. 조용하고 안정적인 가정이었죠. 여자친구는 외동딸이고 아버지는 몇 년 전에 돌아가셔서 어머니와 단둘이 살고 있다고 했죠. 결혼을 결심한 후 자연스럽게 상견례 이야기가 나왔어요. 상견례 장소는 강남에 있는 고급스러운 한식당으로 정했습니다. 어머니는 상대방 부모님께 좋은 인상을 드려야 한다고 하시면서 정말 열심히 준비하셨습니다. 새 옷도 사시고 미용실도 다녀오시고 평소보다 훨씬 신경을 많이 쓰셨어요. 반면에 아버지는 평소처럼 조용하게 준비하셨어요. 그냥 예의 지켜서 인사만 잘 드리면 된다고 하시면서 크게 준비하지는 않으셨어요. 워낙 말씀이 없으신 분이라 그냥 그러려니 했죠. 상견례 당일 저희 가족은 먼저 도착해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5분 후 여자친구와 장모님이 들어오셨어요. 장모님은 50대 초반으로 외모가 정말 아름다우셨죠. 우아하고 품격이 있으셨어요. 말투 또한 정말 교양 있으셨죠. 그래서 저희 부모님 반응을 보는데 아버지 반응이 이상했습니다. 아버지 눈이 정말 커지시면서 입이 살짝 벌어지시더라고요. 마치 이상형을 본 것 같은 표정이었어요. 상견례는 무난하게 진행되었습니다. 양쪽 부모님들 모두 예의 바르게 인사를 나누셨죠. 하지만 아버지는 계속 장모님을 바라보고 계셨어요. 본격적인 식사가 시작되면서 대화도 자연스럽게 이어졌습니다. 장모님께서 정말 대화를 잘 이끌어 가셨습니다. 제 직업이나 취미, 그리고 여자친구와 어떻게 만났는지 이런저런 이야기를 자연스럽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런 장모님을 아버지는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상견례를 마치고 장모님이 말하셨어요.
오늘 정말 즐거웠어요. 좋은 가정에서 자란 현우 씨를 보니 안심이 되네요.
부모님은 정말 뿌듯해하시는 표정이었어요. 그리고 아버지가 한참을 장모님을 바라보시다가 작게 중얼거리셨습니다.
저도 즐거웠습니다.
상견례가 끝나고 집으로 돌아온 부모님은
그 집 어머니 진짜 미인이시더라. 그 나이에 그런 분위기 쉽지 않잖아?
그러자 아버지는 수긍하시듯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래. 참 고운 분이었지.
상견례가 끝나고 일주일 후 정말 예상치 못한 우연이 시작되었습니다. 아버지 병원에 장모님께서 우연히 피부과 치료를 받으러 오신 거였죠.
어머, 안녕하세요.
네, 치료받으러 오셨어요?
장모님도 자연스럽게 대화에 응하셨습니다.
나이가 드니까 피부 관리를 해야죠.
잠시 후 치료가 끝난 후
잠깐 커피 한 잔 하실까요?
장모님은 잠깐 망설이시다가 응하셨습니다.
그럼 잠깐만요.
병원 1층 카페에서 요즘 건강은 어떠세요? 아이들이 참 예뻐요 같은 평범하고 편안한 대화였습니다. 1시간 가까이 대화를 나눈 후 헤어질 시간이 되었습니다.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요. 정말 즐거웠어요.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있으면 좋겠네요.
장모님이 잠깐 아버지를 바라보시더니 미소 지으셨습니다.
저도 좋은 시간이었어요.
그리고 두 분께서 연락처를 교환하신 후 문자를 서로 주고받으셨죠. 지난번 커피 정말 맛있게 마셨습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혹시 시간 되실 때 차 한 잔 더 어떠실까요? 찻집에서의 두 번째 만남은 첫 번째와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이번에는 서로 좀 더 편안했죠.
사실 요즘 뭔가 답답한 기분이었는데 정숙 씨와 이야기하니까 마음이 편해져요.
어떤 답답함이세요?
30년 넘게 같은 일상의 반복이에요. 집, 병원, 집.
장모님이 깊이 공감해 주셨어요.
저도 알 것 같아요.
서로에 대한 관심이 점점 구체적으로 표현되기 시작했습니다.
평소에 뭘 하며 시간을 보내세요?
책도 읽고 서예도 하고 가끔 전시회도 가요.
저도 그래요. 혹시 다음에 전시회 가실 때 저랑 같이 가실까요?
그런데 괜찮을까요?
장모님이 잠깐 망설이셨다가 물어보셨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만나는 게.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우리는 좋은 대화를 나누는 사이잖아요.
장모님도 마음을 열기 시작하셨어요.
저도 오랜만에 이렇게 깊은 대화를 나누니까 좋아요.
그날의 만남이 끝날 때 두 분 사이에 뭔가 달라진 분위기가 감지되었습니다.
오늘도 정말 좋은 시간이었어요.
저도요. 정말 행복했어요.
그날 아버지가 집에 돌아와서 거울을 보시면서 혼자 미소를 지으셨죠. 그리고 평소 안 하던 행동들을 하기 시작하셨어요. 옷차림에 신경을 쓰시고 향수도 뿌리시고 어머니가 오늘 기분 좋아 보이네 하고 물어보시니까 아버지는 날씨가 좋아서 하고 둘러대셨어요. 약속된 주말 두 분은 서예 전시회에 함께 가셨습니다. 아버지가 그날 정말 신중하게 옷을 고르셨습니다. 전시회장에서 만난 두 분의 모습은 정말 자연스러웠어요. 장모님도 평소보다 더 신경 써서 나오셨죠. 단아한 원피스에 청순한 메이크업.
정말 아름다우세요.
그때부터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전시회를 다 본 후 두 분이 근처 카페에 앉으셨어요.
오랜만에 이렇게 즐겁게 전시회를 봤어요.
저도요. 혼자 봤다면 이렇게 깊이 있게 못 봤을 거예요.
요즘 행복하세요?
아버지의 솔직한 답변이 나왔습니다.
행복이 뭔지 잊고 살았는데 요즘 다시 생각하게 돼요. 특히 정숙 씨와 함께 있을 때는 설레면서 마음이 편안해져요.
저도 같은 마음이에요.
그 순간 두 분 사이에 미묘한 전기가 흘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러는 게 맞을까요? 아이들을 생각하면
저는 지금 이 순간이 소중해요. 60년을 살면서 이런 마음을 느껴본 적이 없어요.
아버지는 거의 고백에 가까운 말씀을 하셨습니다. 두 분이 헤어질 때 평소보다 훨씬 아쉬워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집에 돌아온 아버지의 모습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하루 종일 미소를 지으셨죠. 어머니는 그런 아버지를 의심하기 시작했어요.
요즘 정말 이상해. 뭔가 숨기는 게 있는 것 같아.
라고 말씀하셨죠. 세 번째 만남 이후 아버지와 장모님은 매일 문자를 하셨어요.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저는 자꾸 지난번 생각이 나네요.
저도 그날이 계속 기억에 남아요. 솔직히 많은 생각을 했어요. 한 번 더 만나서 이야기하면 어떨까요?
이번 만남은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만남이었습니다. 두 분 다 뭔가 중요한 이야기를 해야 한다는 걸 알고 계셨던 것 같아요. 아버지와 장모님은 한강이 보이는 레스토랑에서 만나셨는데 처음부터 분위기가 진지했습니다.
우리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이런 마음이 생긴 게 처음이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60년을 살면서 이런 감정을 느껴본 적이 없어요.
혼란스러워요. 혼자 지내면서 외롭긴 했지만 특히 아이들 생각하면
아버지가 구체적인 감정을 표현하기 시작했습니다.
정숙 씨를 처음 봤을 때부터 뭔가 특별한 느낌이었어요. 30년 결혼 생활 동안 느껴보지 못한 설렘이었어요.
장모님도 조심스럽게 고백하셨습니다.
사실 저도 아버님께 끌리는 마음이 있어요.
그럼 우리 같은 마음인 거네요.
장모님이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이 깊어졌습니다.
정숙 씨를 계속 만나고 싶어요.
아버지의 변화를 가장 먼저 눈치챈 건 바로 어머니였습니다. 아버지는 집에 오시면 피곤해하시면서 별 말씀 없이 지내셨는데 요즘엔 기분이 정말 좋아 보였습니다. 콧노래도 흥얼거리시고 거울도 자주 보시고.
당신 요즘 왜 그렇게 기분이 좋아?
그냥 날씨가 좋아서.
하지만 어머니 표정은 뭔가 석연치 않으셨죠. 아버지가 갑자기 옷차림에 신경을 쓰기 시작하셨어요. 그리고 향수도 뿌리시기 시작했죠.
당신 언제부터 향수 썼어?
원래 가끔 썼지.
아버지의 반응이 의심을 더욱 키웠습니다. 그날부터 어머니가 아버지의 모든 행동을 유심히 관찰하기 시작하셨어요. 언제 나가시는지, 언제 들어오시는지, 핸드폰을 왜 갑자기 숨기는지 정말 세심하게 체크하셨어요. 어머니는 저한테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가 다른 여자 만나는 것 같아. 30년 넘게 살아보니까 알아. 분명히 뭔가 있어.
저는 어머니를 달래려고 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가 그럴 분이 아니에요.
여자의 직감은 틀리지 않아.
라고 단호하게 말씀하셨어요. 사실 저는 어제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여자친구를 데려다 주고 오는 길이었죠. 저 멀리서 아버지와 장모님이 이쪽으로 걸어오고 계셨어요. 그런데 두 분이 손을 잡고 계셨습니다. 저는 너무 놀라 뒤로 숨어버렸죠. 아버지와 장모님은 두 손을 감싸 쥐면서 서로를 애틋하게 바라봤죠. 그리곤 두 분의 거리가 점점 가까워졌어요. 마치 세상에 둘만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그때 정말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어요. 아버지는 장모님의 얼굴에 천천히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아버지가 장모님의 뺨을 살짝 어루만지시고 장모님도 눈을 감으시면서 아버지의 손에 얼굴을 기댔어요. 아버지가 정말 조심스럽게 장모님의 입술에 입을 맞추셨어요. 정말 부드럽고 애틋한 그런 키스였습니다. 장모님도 아버지를 밀어내지 않으시고 그 키스를 받아주셨어요. 두 분 다 정말 행복해 보이셨습니다. 키스가 끝나고 나서도 두 분이 이마를 맞대고 계시더라고요. 저는 급하게 자리를 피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제 마음속은 완전히 뒤바뀌어 있었어요. 이게 정말 현실인가? 우리 아버지가 정말 그런 일을? 저는 평상시처럼 행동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다음날 어머니는 아버지의 신용카드 사용 내역을 보기 시작하셨어요. 신용카드 명세서를 확인해 보니 평소 가지 않던 카페나 레스토랑, 그리고 서점에서 결제한 내역들이 있더라고요. 그것도 혼자 가기에는 너무 비싼 금액들로. 어머니의 분노가 폭발 직전까지 치솟았습니다.
30년 동안 나한테는 커피 한 잔 사준 적도 없으면서 다른 여자한테는 이렇게 돈을 써?
하고 정말 화를 내셨죠. 어머니는 다른 증거들도 찾기 시작하셨어요. 서랍을 정리하시다가 작은 상자를 발견하셨어요. 거기에는 명품 브랜드의 스카프가 들어있었습니다. 명백히 어머니 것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아버지가 샤워하는 동안 어머니는 핸드폰도 확인하셨죠. 핸드폰에서 발견한 내용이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오늘 정말 즐거웠습니다. 아버님과의 시간은 항상 소중해요. 다음 주에도 뵐 수 있을까요?
어머니는 그 문자들을 보고 완전히 무너졌어요. 30년 결혼 생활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기분이었고 손이 너무 떨려서 핸드폰을 제대로 들 수도 없었습니다.
저도 정숙 씨의 시간이 가장 행복해요. 이런 감정 처음이에요. 이런 마음을 가져도 될까요?
어머니의 분노가 폭발하기 시작했어요. 분노와 배신감, 그리고 절망감이 한꺼번에 몰려왔습니다. 결국 아버지가 샤워를 마치고 나오자 직접 추궁하셨죠.
이게 뭐야?
그게
당신 다른 여자 만나고 있지?
무슨 소리야?
하지만 아버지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없었습니다.
증거가 이렇게 많은데도 시치미 뗄 거야? 문자, 카드 사용 내역, 그리고 이 스카프까지. 이게 다 우연이라고 생각해?
그게 아니야. 오해야.
그럼 이 문자들이 다 가짜야? 이 여자 혹시 현우 여자친구 엄마야?
아버지는 더 이상 부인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서 그냥 고개를 숙이셨습니다.
미쳤구나. 정말 미쳤어. 며느리 될 사람 어머니한테 마음이 간다고? 이게 말이 돼?
어머니는 소리치셨습니다. 그때 저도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몰랐어요. 화를 내야 할지 이해해야 할지, 그리고 그 일을 어머니한테 말해야 하는지 숨겨야 하는지. 아버지와 장모님이 키스하던 그 순간이 머릿속에서 맴돌았습니다.
현우야, 네 아버지가 그 여자랑 계속 만나고 있었어.
아버지가 진실을 인정하기 시작했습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미안하다고 하면 끝나는 거야? 언제부터야? 언제부터 그 여자랑 만났어?
상견례 이후로. 처음에는 그냥 우연히 만난 거였어.
우연히 만나서 삶의 의미를 찾아? 우연히 만나서 소중한 시간을 보내? 그럼 나는 뭐야? 30년 동안 당신 곁에서 살아온 나는 대체 뭐야?
하지만 아버지는 대답하지 못하셨습니다.
이제 다 끝났어. 이런 식으로는 더 이상 살 수 없어. 그 여자를 사랑해?
아버지는 침묵하셨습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하지만 이런 감정을 느껴본 적이 없었어.
지금 사랑한다는 얘기야?
어머니는 크게 소리치셨습니다.
그럼 나랑 결혼한 건 뭐였어? 장난이었어?
아버지는 어머니의 질문에 대답하지 못하셨어요. 저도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아버지, 정신 차리세요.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
나도 어쩔 수 없었어. 60년을 살면서 이런 마음을 처음 느껴봐.
그럼 나는 버리겠다는 얘기네?
그런 뜻이 아니야.
30년 헌신한 게 이 모양 이 꼴이면 나도 이제 내 인생 살겠어.
여보, 그렇게 극단적으로 생각하지 마.
극단적? 당신이 지금까지 한 게 극단적이지? 내가 뭘 극단적으로 했어? 당분간 친정에 가 있을 거야. 당신하고 같은 집에서 살 수 없어.
어머니가 짐을 싸기 시작했습니다.
여보, 제발 이러지 마.
어머니는 아버지 말을 무시한 채 짐을 다 싼 후
이제 당신 마음대로 해.
하고 문을 닫고 나가버리셨습니다. 저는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함께 살아온 30년이 어떻게 이런 식으로 끝날 수 있는지 정말 인생의 무상함을 느끼게 하는 순간들이었어요. 어머니가 집을 나간 후 아버지와 저만 남은 집에서 깊은 대화를 했습니다.
아버지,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긴 거예요?
나도 잘 모르겠다. 60년을 살면서 이런 감정을 느껴본 적이 없었어. 30년 넘게 결혼 생활을 하면서 의무감으로 살았던 것 같아.
그래도 아버지, 어머니는 어떻게 하시려고요?
아버지는 깊은 한숨을 쉬셨어요.
니네 엄마한테는 너무 상처를 줬다. 하지만 어쩔 수 없어.
그럼 아버지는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
모르겠어. 정말 모르겠어.
다음 날 저는 정말 큰 결심을 하고 장모님을 찾아뵈었어요. 이 상황을 어떻게든 해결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장모님을 만났을 때 그분의 표정이 정말 복잡해 보였습니다.
이런 일로 가족분들에게 상처를 드려서 정말 미안해요.
정말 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 저희 아버지에 대해서 어떤 감정을 갖고 계세요?
남편을 잃고 10년 넘게 혼자 살면서 이런 감정은 다시 느끼지 못할 줄 알았어요. 오랫동안 잊고 살았던 여자로서의 감정이 되살아났어요. 하지만 이게 얼마나 잘못된 일인지도 알고 있어요. 결혼한 분이고, 게다가 우리 아이들이 결혼하려고 하는데
그럼 장모님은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
마음으로는 아버님과 함께 있고 싶어요. 하지만 그건 내 욕심이에요. 정말 그분을 사랑한다면 그분이 평화롭게 가족과 함께 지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앞으로는 더 이상 아버님과 만나지 않을 거예요.
며칠 후 여자친구도 이 사실을 전부 알게 되었죠.
엄마 도대체 왜 그랬어? 그분은 내 시아버지야.
엄마도 이런 일이 생길 줄 몰랐어. 정말 우연히 시작된 일이었는데
이제 어떻게 해요? 결혼식 한 달 전인데.
아무도 모르게 하면 돼. 엄마가 잘못했어. 그러니까 이제라도 정리할게.
제가 가장 실망스러운 건 저를 생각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제 결혼을 앞두고 어떻게 그렇게 하실 수 있어요?
엄마도 사람이야. 나도 감정이 있고 외롭기도 하고.
장모님도 감정이 북받쳐 올랐어요.
사람이면 뭐든 해도 돼요? 엄마, 나 정말 실망이야. 이제 엄마를 믿을 수 없어요.
여자친구는 그렇게 말하고 집을 나가버렸어요. 여자친구는 장모님과 말도 하지 않는 상태가 돼버렸습니다. 정말 모든 게 엉망이 된 거죠.
솔직히 말해줘. 오빠는 오빠 아버지 편이야.
누구 편도 아니야. 그냥 미쳐버릴 것 같아.
난 엄마를 용서 못해. 그리고 오빠 가족하고 결혼하는 게 무섭기까지 해.
드레스는 맞췄지만 입어보지 않았고 예식장은 계약했지만 연기 신청서를 냈습니다. 결국 결혼식은 취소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왜 취소되었냐고 묻지만 우리 둘 다 생각할 게 많아졌죠. 결혼이라는 게 단순히 둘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걸 저는 그제서야 알게 됐습니다. 이렇게 한순간의 감정이 두 가족 전체를 뒤흔들어 놓았어요. 가족이란 무엇이고 사랑이란 무엇인지. 결혼식이 취소된 후 한 달 동안 정말 지옥 같았습니다. 집안 분위기는 완전히 얼어붙었고 아무도 먼저 말을 꺼내지 않았어요. 그냥 각자 방에서 문을 닫고 지내는 날들이 계속됐죠. 어머니가 어느 날 갑자기 나는 더 이상 이 집에서 살 수 없어라고 선언하셨어요. 아버지가 어머니를 말리려고 했지만 어머니는 이미 끝났어라고 단호하게 말하셨습니다.
나는 이제 내 인생을 살 거야. 60년 가까이 살면서 한 번도 나를 위해 산 적이 없어.
아버지가 미안해, 정말 미안해라고 계속 사과하셨지만 어머니는 뒤도 돌아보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현우야, 엄마 원망하지 마. 엄마도 이제 숨 좀 쉬고 살고 싶어.
그리고 여자친구와도 이별을 했습니다.
오빠, 미안해. 나는 지금 이 상황을 받아들일 수 없어. 나는 새로운 곳에서 새롭게 시작하고 싶어. 오빠도 이해해줘. 우리가 계속 만나면 서로만 아플 거야.
제가 마지막으로 붙잡아 보려고 했지만
시간이 지나도 안 될 것 같아. 미안해.
라고 하면서 여자친구는 떠났습니다. 여자친구를 통해 장모님의 소식도 들려왔어요. 장모님도 더 이상 이 동네에서 살 수 없다고 하시면서 멀리 이사를 가셨다고 해요. 모든 사람에게 상처만 준 것 같다고 하시면서 아버지와 저 둘만 남게 되었습니다. 아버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버리셨어요. 하루 종일 말씀도 안 하시고 그냥 멍하니 앉아만 계시고
60년을 살면서 이렇게 바보 같은 짓을.
라고 자책하셨습니다. 이 일을 통해서 우리는 개인의 감정과 가족의 책임 사이에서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그 선택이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는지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가끔 밤에 혼자 있으면 그때 여자친구와 결혼했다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현실을 받아들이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미 흘러간 시간이고 돌이킬 수 없는 일이니까요.
그냥 이렇게 사는 거죠. 누구를 원망하지도 않고 누구를 그리워하지도 않으려고 노력하면서 오늘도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드릴 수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